도선사에는 자손을 합격을 시키고 사업을 시키고 간절함을 바라는 특히나 자손들에 대한 기운이 저는 느꼈습니다. 또 동화사 좋아합니다. 그 절에는 가족의 화목을 많이 깃들어 줍니다. 약사가 강하기 때문에 동화사에 있는 그 물을 마시면 아픈 사람도 낫는다라는 또 기운도 있어서 진심으로 빌고 빌으면 단 한 번의 소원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실은 오늘은 양력으로는 2023년 오늘은 9월 19일입니다. 음력으로는 8월 5일인데요. 오늘 생일 가지신 분들 참 많으실 건데 어떻게 제가 <laughs> 선물을 받았습니다. 우리 그 덕분TV 편집장님이라고 계십니다. 1년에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는 선물을 주십니다. 이렇게 예, 제가 목에 걸어봤습니다.
선물 받으신 거네요, 선생님.
네, 너무 저한테는 과한 선물인데요. 제가 한번 이렇게 걸어봤고요. 저의 이 영상이 일반 분들한테도 그 전달이 되기를 바라겠고요. 편집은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네.
<laughs> 너무너무 감사하고 올해도 이렇게 값진 선물, 네, 이렇게 꽃까지, 저 꽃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꽃까지 이렇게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즐거운 명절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명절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사실 선생님과 또 촬영을 하기 전에 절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이제 좀 제가 궁금한 게 이 절도 여러 절이 있잖아요.
네.
그 중에서도 좀 운기가 좋은 절이라든가 좋은 절이 있나요?
저는 대한민국에는 무수히 많은 절들, 또 엄청 영험한 절들, 또 기운이 너무 좋은 절터들도 많이 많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안 가본 곳은 그 말씀을 못 드릴 것 같고요. 우이동에, 서울 우이동의 도선사에는 자손을 합격을 시키고 사업을 시키고 또 그런 간절함을 바라는 특히나 자손들에 대한 기운이 저는 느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우이동 도선사를 엄청 좋아하고요. 또 저는 대구에 있는 동화사 좋아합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많이 가시고 또 TV 언론 매체에도 많이 나와서 유명하겠지만 그 절에는 가족의 화목을 많이 깃들어 줍니다.
음,
그리고 약사가 강하기 때문에 동화사에 있는 그 물을 마시면 아픈 사람도 낫는다라는 또 기운도 있어서, 또 실제적인 건 저는 신령님 모시기 전에 대구 동화사를 많이 다녔거든요.
음. 어,
그래서 거기에 기운이 그래도 나름 많이 좋은 것 같고요. 대구 옆에, 저는 대구로 알고 있었는데 거기가 양산이라고 하더라고요. 갓바위에는 물론 올라가는 길이 좀 힘들긴 하겠지만 내려올 땐 또 쉽습니다.
네.
올라가고 나면은 그 한 번에 태어나서 딱 그 절에 가면 진심으로 빌고 빌으면 단 한 번의 소원은 꼭 들어주신다고 합니다.
오.
내가 원하는 어떠한 소원이어도 그 진심이 닿으면 한 번의 소원은 들어준다니까요. 갓바위도 엄청 좋습니다.
이 갓바위 제가 그때 사진으로 봤는데 여기 이제 어머님들이 그 수능 합격 때문에 기도를 엄청 많이 하는 곳이죠?
맞아. 자손도 그렇고 사업도 그렇고 또 어떻게 보면 매매 같은 것들도 많이 이어지는 편이고, 특히나 그 대구 쪽은 원래 종교가 엄청 강한 곳이에요. 그래서 그쪽에 가면은 그런 운기들이, 팔공산의 운기가 하나로 어우러져서 모든 사람들의 기운을 그 어머니의 품속에 넣듯이 한 번은 꼭 바래진다는 그런 소원이고요.
음,
또 제주도에는 산방산에 있는 산방사, 저는 꼭 그 위에까지 걸음합니다.
음,
제주도에 가면 항상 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면 너무너무 행복하고 지혜로운 어머니, 지혜로운 자손의 합격이나 무슨 어떤 바람도 들어주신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
네. 음.
그래서 꼭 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도선사도 조만간 한번 갈 거고.
그러니까 이 절마다 이루어지는 게 각각 다르네요.
다 달라. 인왕산의 선바위에는 크게 나라 일을 하신다던가 무언가 하고자 하는 일들, 특히나 사업이나 거기도 수능이나 이런 분들이 종교를 떠나서 많이 올라가서 그래도 새벽 공기 마시고 내려오시면 좋다라고 해요. 인왕산도 선바위도 좋습니다.
선생님께서 절에 가실 때마다 꼭 하는 그런 행동이 있을까요?
나의 시주.
아, 시주.
<laughs> 항상 그리고 첫 문 들어가면서 옆에 사대천왕님들 계시잖아요.
음,
그러면 거기 앞에서 항상 인사합니다. 어떤 곳은 가면 지장보살님이 초입에 계시고, 어떤 분들이 가면 저를 지켜주는 사대천왕님들이 항상 왜 무섭게 이렇게 하고 계시잖아.
네.
근데 전에는 엄청 그 신령님 모시기 전에는 막 그 자체가 그냥 그 주위만 가도 소름이 끼쳐갖고 그냥 못 들어갔었어.
음,
근데 어느 순간인가 신령님 모시고 그냥 한번 자연스럽게 가봤더니 그냥 포근해. 그래서 그분들한테 항상 먼저 인사를 합니다.
어, 음,
왜냐하면 문을 열어야지 그 문 안에 무엇이 있는지 알 거 아니야.
그렇죠.
근데 우리가 문을 열어보지도 않고 그냥 밖에서만 내놔라 내놔라 하면 안 되잖아요. 항상 그분들한테 먼저 인사를 하고 들어갑니다.
저도 한번 가을에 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응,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